네, 안녕하세요. 코인버핏입니다. 탄소 배출권이 드디어 엔에프티로 나왔습니다. 뭔가 되게 신기하기도 하고 새롭기도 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갖고 나왔습니다. 먼저 탄소 배출권이라는 게 뭐냐면 주로 제조업을 영위하는 기업들이 일정 허용량 이상의 탄소를 배출하기 위해서 구매해야 하는 허가증 같은 거예요. 연초에 한국경제에서 나왔던 이 기사를 보면 현재 국내에서는 톤당 약 삼만 오천 원에 거래가 되고 있다고 하고요. 해외에서는 약 십만 팔천 원에 거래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은 탄소 배출량을 점진적으로 줄이는 단계라서 허용되는 탄소 배출량 자체가 조금 높은 편이거든요. 이거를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만 탄소 배출권을 사면 되는데 이제 점점 규제가 심해질 거기 때문에 허용되는 탄소 배출량 자체가 낮아집니다. 그러면 구매해야 되는 탄소 배출권은 훨씬 더 많아지는 거고요. 그렇다고 해서 이 탄소 배출권의 수량 자체를 늘리진 않을 거기 때문에 탄소 배출권의 가격은 점점 더 상승할 수밖에 없다는 게 이 많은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지금보다 구 년 뒤에는 기업들이 부담해야 할 탄소 배출권 비용이 삼십조 원보다도 훨씬 더 증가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유에서는 탄소 배출 허용치를 못 넘는 국가들에 대해서는 무역할 때 있어서 불이익을 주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수출이 굉장히 경제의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우리나라 경제의 입장에서도 탄소 배출권에 대한 문제가 크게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어쨌든 이런 탄소 배출권의 문제를 블록체인으로 접근을 해서 해결하려는 회사가 있습니다. 바로 임팩트 프로젝트인데요. 줄여서 아이엠피티라고 합니다. 핵심은 이 그림이에요. 사용자들이 이 아이엠피티 점 아이오 임팩트 플랫폼에서 IMPT 토큰을 삽니다. 그리고 이 토큰으로 이 임팩트 프로젝트와 협업이 맺어져 있는 기업들의 다양한 상품을 사요. 그 기업을 잠깐 말씀드리면 현재 이만 오천 개 이상의 소매업체 브랜드들과 제휴를 맺고 있다고 하고요. 뉴밸런스, 도미노피자, 언더아머, 잔스포츠, 너무 많아서 찾을 수는 없는데 넷플릭스와 삼성과도 협업을 맺었다고 해요. 여기 보시면 확정된 제휴 기업 중에서 아마존, 삼성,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컴퓨터 관련 회사들과 이런 패션 기업들이 있고 레고도 있네요. 다이슨, 트립어드바이저 등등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있습니다. 사실 이제 이에스지 경영이라는 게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기 때문에 기업들 입장에서도 이런 프로젝트와 협업을 맺음으로써 나의 이에스지 경영 점수에 플러스가 될 수 있다면 협업을 안 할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 자, 어쨌든 돌아와서 이런 식으로 이 IMPT 플랫폼에 굉장히 많은 업체가 참여를 하고 많은 상품들이 올라오면 사람들은 이 IMPT 토큰을 통해서 상품들을 구매를 합니다. 그러면 거기서 카본 크레딧이라는 게 생겨요. 이 IMPT 토큰으로 바로 탄소 배출권 엔에프티를 살 수도 있는데 이 카본 크레딧을 모아서도 탄소 배출권 엔에프티를 구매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 엔에프티를 사람들은 세 가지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냥 없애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소각해버린 탄소 배출권 엔에프티로 인해서 어떤 기업은 탄소를 배출을 못하는 거기 때문에 그만큼 환경에 내가 기여를 하는 거겠죠. 대신 그렇게 되는 경우 수집품 엔에프티를 발급을 해주고 그거를 다시 이 플랫폼에서 팔 수 있도록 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탄소 배출권 엔에프티를 팔 수가 있어요. 이걸 누가 사느냐? 탄소 배출권이 필요한 기업들이 여기서 사갈 겁니다. 그러면 나는 이게 수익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전문가들이 예상하기를 탄소 배출권은 장기적으로 계속해서 우상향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거를 그냥 보유하고 있다가 나중에 이거를 팔아도 좋은 투자 상품이 될 거라는 게 바로 이 프로젝트의 설명입니다. 그리고 소비재를 판매하는 많은 기업들의 입장에서는 이 플랫폼에 참여함으로써 내 판매 수익의 일부를 카본 크레딧으로 발급을 함으로써 이 기업 자체도 환경 경영에 참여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게 세 가지 측면의 플레이어들이 이 플랫폼에서 주요 활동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IMPT 토큰을 먼저 사전 판매를 하고 있어요. 사전 판매 일 단계는 영 점 영일팔 달러에 모두 매진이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사전 판매 이 단계가 진행 중이고요. 영 점 영이삼 달러에 지금 판매가 진행 중인데, 원래는 삼 단계는 영 점 영이팔 달러에 판매를 하려고 했는데 십이 일까지만 판매를 하고 이 단계에서 판매를 끝내고 이제 십사 일날 리스팅을 한다고 합니다. 리스팅하는 거래소는 유니스왑이 제일 먼저 리스팅을 하고 이어서 엘뱅크와 체인질리프로에서도 상장을 한다고 합니다. 이더리움 체인을 사용하는 토큰이고 십이월 십사일부터 유니스왑 덱스 거래소에서 거래를 시작할 수 있다고 하죠. tokenomics를 보면 총 삼십억 개의 IMPT 토큰이 있는데 presale 일 단계에서 이십 퍼센트의 토큰이 모두 다 판매가 됐고요. 그리고 presale 이 단계에서 이십이 퍼센트의 토큰을 지금 판매 중인 거예요. 그래서 합쳐서 지금 십이억 육천만 개의 토큰을 판매 중인데, 그러면 여기 할당된 presale 삼 단계의 토큰은 어디로 가는 것인지 그거는 제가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언락 기간이 없기 때문에 십이월 십사일 날 이 토큰들이 모두 다 풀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약간 위험 요소지만 이 토큰이 있음으로 해서 탄소 배출권 엔에프티를 구매를 할 수가 있고 IMPT 플랫폼 안에서 수많은 기업들의 다양한 상품들을 살 수가 있기 때문에 마냥 다 던지진 않을 것 같아요. 다만 이 로드맵을 봤을 때 이 NFT 런칭과 마켓플레이스의 프로토타입이 사 분기에 같이 나오긴 하는데 이게 어떻게 나오고 언제 나오느냐에 따라서 이 토큰의 가격이 영향을 좀 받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켓플레이스의 정식 오픈은 내년 이 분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완성이 되기까지 상당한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동안의 토큰의 가격 변동이 좀 변수가 될 수 있어 보인다. 다만 이 토큰이 탄소 배출권이라는 명확한 실물 티켓과 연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변동성은 잡아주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다만 투자의 책임은 각자에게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걸 구매하시기 전에 더 많은 조사를 해보셔야 됩니다. 팀원으로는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분이 이제 씨이오시고 아일랜드 사람이더라고요. 역시 환경에 관심이 많은 북유럽이 아닌가 싶어요. 코인스나이퍼라는 곳에서 케이와이씨를 다 완료를 했고요. 해큰이라는 곳에서 audit을 받았습니다. 몇 가지 지적사항이 있었는데 다 고쳤고 지금은 낮은 위험 단계에서 이 가이드라인을 따르지 않은 문제가 있는데 낮은 단계의 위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감사 보고서도 한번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단 한 명의 행운의 당첨자에게 약 일억 삼천만 원 상당의 IMPT 토큰을 주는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 하는데 한 이 분 안 걸릴 것 같은데 이걸 다 하면 최소한 사십 개의 티켓이 생기거든요. 이게 만약에 한 팔십만이 된다고 치면 한 이천 대 일의 확률입니다. 이천 대 일의 확률로 일억 삼천 얻을 수 있다. 아, 그럼 무조건 해야죠. 제가 이것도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까 한번 꼭 참여해 보시고요. 더 큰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지금 IMPT 토큰을 판매하고 있고 사 일 정도 남았다는 거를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저는 투자를 추천하는 게 아니라 이런 정보가 있다는 거를 전달을 드리는 거고요. 투자를 결정하실 때는 더 많이 알아보시고 결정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IMPT 임팩트 프로젝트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블록체인과 엔에프티가 환경 문제에도 기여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블록체인의 순기능이 이 사회 곳곳에 어떤 분야에서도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게 하나의 좋은 예시로서 남았으면 하는 바람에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정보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인버핏이었습니다.